안녕하세요, 세계정복보입니다. 오늘은 버거킹에서 새로 나온 메뉴 앵그리트러플 와퍼랑 두 개가 있죠. 하나는 트러, 앵그리트러플 X, 두 개 다 신제품입니다. 트러, 앵그리트러플. 자, 이게 특징이 보니까 황홀한 풍미 속 강렬한 매콤함, 맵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. 앵그리가 일단 들어가 있으니까, 그리고 뭐 트러플이 들어가 있는데 과연 맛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. 자, 일단 어, 이 두 녀석을 깠는데 요게 X고 요게 와퍼. 크기 차이가 보이시나요? 크기 차이가 살짝 나네요. 높이는, 높이는 비슷하고요. 면적이, 크기가 와퍼가 조금 더 크네요. 자, 이걸 까면은 바로 햄버거가 있을 줄 알았는데 포장이 돼 있네요. 자, 요 녀석을 그러면은, 어, 와퍼부터 한번 내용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롯데리아 버거를 먹다가 와퍼를 또 오랜만에 시켜보니까 어, 확실히 크기 차이가 나네요. 요게 자, 뚜껑을 까니까 양상추랑 토마토, 그리고 토마토를 빼니까 이게 트러플, 이게 버섯, 예, 버섯이 여러 종류가 있네요. 아, 이 트러플이 그 버섯 세 가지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, 자, 자, 아무튼 버섯과 이 소스들이 보이고요. 그리고 쇠고기 패티, 뒤에는 뭐 소스가 안 발려 있네요. 아, 근데 지금 살짝 보니까 소스가 이게 단가? 물론 여기에는 양상추랑 그 마요네즈가 뿌려져 있는데, 어, 과연 이래가지고 맛이 날지 모르겠네요. 앵그리라고 돼 있는데 매콤한 강렬함이랬는데 이 소스가 매운 건지 일단 보기에는 안 맵게 보이는데, 어, 일단은 일단 예상과는 좀, 제 예상과는 조금 다르네요. 저는 일단 맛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맛을 보고 맛있으면 뭐 thank you지만 맛이 없다면 이거, 아, 예, 지금 반 정도 먹어봤는데 아까 그 소스가 매운 소스가 맞긴 맞는데, 아, 이거 큰일이네요. 이게 제가 볼 때는 이게 여기 제가 시킨 매장의 문제가 좀 큰 것 같은데, 이 소스도 너무 작고요. 양상추도 너무 작고, 가격이 싼 가격은 아닌데 요 새로 나온 신메뉴가 맛이 안 느껴집니다. 재료가 없어서 맛이 안 느껴지는 그런 느낌 아실란가 모르겠네요. 소스랑 뭐 등게 너무 없어서 이, 이 제품 신제품에 뭔가 새로운 맛이 전혀 안 느껴집니다. 어, 소스가 너무 작게 넣어서 무맛이네요, 거의. 아, 이거는 신제품이 문제라기보다는 이 매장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 매장은 이제 안 시키는 걸로. 그리고 이 안에 뭐 등게 별로 없다 보니까 맛이 안 느껴집니다. 아, 이거 일단 요거는 요쯤에서 넘어가고 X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열었는데요. 아, 이거 기분이 별로 안 좋네요, 솔직히. 그 내용물을 많이 못 넣을 것 같으면 소스라도 넣, 많이 넣든지, 아니면은 아무튼간에 그 둘 중 하나라도 뭔가 충족이 돼야 되는데 두 개 다 부실해 놓으니까 앞에 이 앵그리트러플 와퍼는 아무 맛이 안 느껴졌습니다. 소스 맛도 거의 안 느껴지고, 제가 그러니까 이거는 어 이거는 뭔가 이 태클을 한번 걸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거는 어, 시, 너무 실망입니다. 이거는 버거킹에 대한 실망보다는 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매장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. 자, X를 자 한번 까보니까 자, 여기도 내용물은 뭐 비슷하고요. 보통 X하고 와퍼 차이가 보면은 그 요 패티, 패티가 X는 스테이크 패티라고 돼 있고요. 그리고 번이 다르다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. X 같은 경우에는 그 차이점이, 나머지는 뭐 똑같은 것 같고요. 아, 이번에도 왠지 기대가 안 되네요. 이 맛이 어, 기분이 너무 지금 예, 기대가 안 됩니다 지금. <laughs> 자, 요 녀석도 한번 다시 합체를 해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예, 앵그리트러플 X를 반 정도 먹어봤는데요. 아, 역시 실망입니다. 재료도 아끼고 소스도 아껴서 매콤한 맛이 전혀 안 나고요. 황홀한 풍미 속 강렬한 매콤함, 이거하고 전혀 다르네요.
아, 이거는 이 매장의 문제라고 이렇게 매장의 문제로 끝났으면 좋겠는데, 아, 일단 버섯의 이 풍미를 살리려고 하는 느낌은 들고요. 하지만 매장이 소스를 너무 아껴서 하나도 안 맵고요. 아무 맛도 안 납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별점을 한 일 점이나 일 점, 일 점도 지금 많은 것 같네요. 일단 그렇습니다. 좋은 평가는 못 내리겠네요. 일단 뭐 맛은 보게 해줘야 되는데 맛이 안 나네요. 자, 일단 오늘은 오늘 요 앵그리트러플 와퍼는 어, 꽝이 되겠습니다. 자, 좋은 얘기는 안 나오죠. <laughs> 자, 좋은 얘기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여러분들 뭐 신메뉴라서 한번 뭐 맛보실 수는 있죠. 자, 추천은 안 하겠습니다. 추천은 안 하고, 어, 뭐 신메뉴가 나왔다? 근데 별로 안 좋다? 뭐 요 정도? 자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겨울에 건강하시고 세계정복보이였습니다. 아, 예. 방송을 끄고 이거 남은 버거를 먹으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, 요게 재료가 많이 들었어도 맛이 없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게 이 매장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이 버거킹 임원 중에 이 버섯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봅니다. 그래서 보니까 버거킹 메뉴에 자꾸 버섯이 들어가는 게 끊임없이 나오네요. 한 번씩 잊을만 하면 또 새 버섯이 나오고. 아, 근데 버섯이 뭐 원가가 싼 건지 아니면은 뭐 조리에 용이해서 그런 건지, 아무튼 버거킹에서 이 버섯으로 이 뽕을 뽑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아, 그리고 이 메뉴를 제가 먹어보니까 어, 추천하지 않습니다. 확실히 재료가 다 들었어도 어, 이 뭐랄까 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, 다수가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은 아닌 것 같고요. 이 버스, 트러플, 그러니까 버섯이 기존에 들어갔던 버거킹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냥 한번 맛을, 신메뉴 나왔으니까 맛을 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은데, 그다지 뭐 버섯을 좋아하지 않는 그런 분들은 이, 메, 이 메뉴가 히트칠 가능성은 좀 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. 제 생각에는 재료가 제대로 들었어도 그렇게 추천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건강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